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참으로 좋은 날입니다. 저는 오늘 말씀으로 오는 응답이란 제목으로 여러분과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본문 말씀은 누가복음 1장 37절로 38절입니다. 대저 하나님의 모든 말씀은 능치 못하심이 없느니라. 마리아가 가로되 주의 계집종이오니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이다 하며 천사가 떠나가니라. 많은 사람들이 기도 응답을 하나님의 책임으로 돌립니다. 그래서 하늘에서 응답이 뚝 떨어지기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러나 기도 응답은 마치 어머니가 아기를 해산한 것과 흡사합니다. 잉태하지 않은 여인은 아무리 애를 써도 아기를 낳을 수 없습니다. 이와 같이 응답을 잉태하지 않으면 응답이 이루어질 수 없습니다. 그러므로 저는 하나님의 섭리를 통하여 말씀으로 응답받는 몇 가지 단계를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첫째로 하나님의 응답은 말씀이 성령으로 우리 안에 잉태된 것으로 시작됩니다. 성경에 기록된 모든 약속의 말씀은 우리 속에 잉태될 수 있는 씨앗입니다. 성경 베드로전서 1장 23절에 너희가 거듭난 것이 썩어질 씨로 된 것이 아니요 썩지 아니할 씨로 된 것이니 하나님의 살아있고 항상 있는 말씀으로 되었느니라고 말씀합니다. 이와 같이 성경 말씀은 씨앗이므로 심어지지 않으면 생명이 생겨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성령께서 씨앗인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의 심령에 심어서 잉태되어야 기도 응답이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형식적으로 교회에 왔다 갔다 해서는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간절히 기도하고 성령님의 도우심을 구해야 합니다. 말씀을 귀담아 듣고 열심히 공부해야 합니다. 저희 목회 가운데 획기적인 변화가 다가온 동기가 있습니다. 신학교를 졸업하고 대조동에 천막을 치고 교회를 개척했을 당시 그 주위 사람들은 당장 끼니도 해결하지 못하는 비참한 실정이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오랄 로버츠 목사님의 간증을 읽게 되었습니다. 그 목사님은 교인 수가 100명도 안 되는 작은 감리교회를 목회하고 있었는데 매우 가난했습니다. 아무리 전해도 교회가 부흥되지 않았기 때문에 박사학위를 따면 교인이 모일 것 같아 학교에 다니기로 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성경을 읽다가 사랑하는 자여 네 영혼이 잘됨같이 네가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기를 강구하노라는 요한 3서 2절 말씀을 읽게 되었습니다. 그러자 그 말씀이 목사님의 가슴 속에 성령으로 불타올랐고 하나님은 좋으신 하나님이심을 가슴 깊게 느끼게 되었으며 그 이후 목회의 방향이 달라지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말씀이 성령으로 잉태되자 집중적으로 좋으신 하나님을 믿고 증거하게 되었으며 그 말씀이 살아 역사함으로 오늘날 미국의 저명한 목사님 중 한 분이 되었습니다. 저도 처음 그 간증을 읽었을 때 나와는 아무 상관이 없는 것 같았습니다. 그런데 저에게 강하게 부딪히오자 가슴이 뜨거워지더니 새로운 믿음이 생기고 영안이 환히 열리는 것 같았습니다.
그러나 저는 오랄 로버트 목사님을 흉내내는 것 같아서 마음에 잉태된 믿음을 덮어버리려고 했습니다. 그러나 성령께서 내 마음속에 심어주신 말씀은 막강한 힘으로 자라기 시작했습니다. 결국 그 말씀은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에 근거한 영혼과 육신과 범사의 전인구원의 복음으로 뿌리를 내리고 역사하기 시작했습니다. 이로 말미암아 대조중에서 시작한 천막교회는 서대문 교회를 거쳐 오늘날 단일교회로서는 세계 최대 교회인 여의도 순복음교회로 성장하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의 응답은 주로 말씀으로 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항상 기도하고 성령께 의지하여 말씀을 읽고 그 말씀에 귀를 기울여야 합니다. 말씀이 여러분의 마음속에 성령으로 잉태되면 말씀을 굳세게 부여잡으십시오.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날 것입니다. 둘째로 기도가 응답되려면 성령께서 잉태하게 하신 말씀이나 생각을 믿음으로 받아들이고 그것이 이루어진 꿈을 꾸어야 합니다. 여러분, 마리아를 보십시오. 천사가 네가 수태하여 아들을 낳으리라고 했을 때 마리아는 모든 인간의 이성과 경험과 상상을 초월하는 말씀에서도 불구하고 주의 계집종이오니 말씀대로 이루어지이다라고 받아들였습니다. 우리 성령께서 말씀을 주실 때 눈에는 아무 증거 안 보이고 귀에는 아무 소리 안 들리며 손에는 잡히는 것 없고 인간의 경험이나 상상으로 불가능한 일일지라도 내 것으로 받아들이고 입으로 시인할 때 하나님의 위대한 역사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로마나 독일, 영국 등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전파되었을 때 믿음으로 받아들임으로 세계적인 국가가 될 수 있었습니다. 우리 한국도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께서 주신 선교 사명을 받아들이고 세계를 향한 선교를 함으로 오늘날의 부흥이 있게 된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말씀이 임할 때 주의 종이오니 말씀대로 이루어지이다라는 자세로 말씀을 받아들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는 그 말씀이 이루어진 꿈을 그리며 그 꿈을 가슴에 꽉 들어차게 하십시오. 꿈이 없는 백성은 망한다고 말씀했습니다. 성령께서는 여러분에게 말씀이나 생각을 심으시고 그것을 꿈과 환상을 통해서 자라게 하십니다. 그러므로 성령의 힘을 입어 담대한 꿈을 꾸십시오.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말씀이나 아이디어가 이루어진 모습을 꿈으로 그리고 계속 바라보면 여러분이 바라보는 그것으로 끌려가든지 그 대상이 여러분에게 끌려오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언제나 위대한 일을 이루실 때 말씀과 아이디어만 주시지 않고 그것을 마음속에 꿈으로 꾸게 하십니다. 아브라함은 밤하늘의 별들을 헤아리며 많은 자손을 거느리는 꿈을 꾸었습니다. 야곱은 나무가지에 얼룩덜룩 무늬를 내어 바라보고 짐승들이 얼룩덜룩한 새끼를 낳는 꿈을 꾸었습니다.
꿈은 믿음을 담는 그릇입니다. 이러므로 하나님께 기도하여 잉태된 말씀과 아이디어를 믿음으로 받아들였으면 그것이 이루어진 모습을 가슴 가득히 꿈으로 채우시기 바랍니다. 가슴에 가득한 꿈은 때가 되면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셋째로 기도 응답을 위해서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이 이루어진 것만을 생각하고 말하면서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을 해야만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꿈을 가졌으면 우리가 할 일은 우리가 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인간이 해야 될 일을 대신해 주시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가만히 있으면 인도하실 수 없습니다. 그러므로 영롱한 꿈을 가슴 가득하게 담았으면 목표를 설정하고 계획을 세운 뒤 열심을 다하여 일을 시작하십시오. 그러나 일을 할 때 잊지 말아야 할 것은 끊임없이 성공만을 생각하고 입으로 시인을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잠시라도 실패를 생각하고 그것을 말해서는 아니 됩니다. 우리가 세상을 살면서 때로는 실패할 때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실패는 성공을 위한 수업료를 낸 것에 불과합니다. 어느 날 제게 심한 좌절감에 빠진 학생이 편지를 보내왔습니다. 그는 대학 입시에 두 번이나 떨어졌으므로 삶의 의욕을 다 잃었다고 했습니다. 저는 그 학생에게 인생의 깊은 골짜기를 지나는 연단을 통과하고 나면 다른 사람보다 더 크게 성공할 수 있을 것이라고 말하면서 다만 그 학생은 크게 성공하려고 다른 사람보다 수업료를 더 많이 낸 것에 지나지 않음을 깨우쳐 주고 위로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끊임없이 성공을 생각하고 말할 수 있어야만 합니다. 천지를 말씀으로 지으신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온갖 구하는 것이나 생각하는 것에 더 넘치도록 능히 하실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말씀에 의지하여 하나님처럼 생각하고 말할 때 우리 가운데 하나님의 기적이 나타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대저 하나님의 모든 말씀은 능치 못하심이 없습니다. 여러분 모두가 이와 같은 말씀으로 오는 위대한 기도 응답을 통하여 영원히 잘됨같이 범사에 잘되고 강건한 삶을 되시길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